안녕하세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나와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 짠테크하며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짠부맘입니다. 코스트코에서 양념 소불고기를 한 팩 사왔어요. 바로 먹을 양만 놔두고 나머지는 500g에서 600g씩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려고요. 바로 먹을 것 빼고 4개가 나왔네요. 지퍼백에 내용물과 날짜를 적어 냉동했어요. 냉동해둔 음식이 많아서 이렇게 적어둬야 바로 찾을 수 있더라고요. 저는 생물오징어, 소불고기, 다짐육, 차돌박이 등을 코스트코에서 사와 이렇게 보관해둬요. 소불고기가 달짝지근하니 아이들도 아주 잘 먹더라고요. 다음날 어머님이 보내주신 가지를 무쳐서 먹으려고요. 가지를 먹기 좋게 자르고 랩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 가지가 잘 쪄지면 양념에 든 소스 넣고 버물면 끝! 간단하게 반찬 하나 뚝딱 만들어서 냉장고에 있던 밑반찬과 아침 겸 점심을 먹었어요. 시장에 5일장이 열리는 날이라 아이들과 구경을 나섰어요. 살아있는 찐돼지도 만났네요. 줄 서서 즉석구이 김도 사고 포도, 떡, 빵, 마지막으로 족발까지 58,000원 쓰고 양손 가득히 사왔어요. 돌아와서 부랴부랴 족발 먹느라 영상은 없네요. 다음 날은 시장에서 사와서 먹고 남은 떡을 구웠어요. 아이들이 입맛이 없는지 겨우겨우 다 먹고 즐거운 등원길. 집에 돌아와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월요일은 밀린 CS 처리하느라 바쁘네요.
아, 예, 먼저 문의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주
열일하고 저녁 준비 중이에요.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는 메뉴 찾다가 수연님 레시피 중 애호박 덮밥으로 골랐어요. 재료는 애호박, 양파, 대파, 달걀만 있으면 돼요. 인스타에 수연님 레시피는 따라하기 쉬워서 자주 참고해요.
잘하셨지?
왜 번갈아 가면서 하고 싶어?
아이들 거 먼저 담아주고 남편이랑 제 건 고추장이랑 고춧가루 조금 더 추가했어요. 어제 먹다 남은 족발과 애호박 덮밥으로 맛있는 저녁 먹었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등원길이에요.
넘어질 수도 있어. 앞에 잘 보고. 차 오나 안 오나 보고. 가자. 손 제대로 들어야지, 위까지.
날씨도 선선하니까 걷고 들어가려고요. 이때만 해도 반팔 반바지였네요. 며칠 사이에 확 추워지고 일교차가 너무 심해 감기 걸리기 십상이에요. 아이들과 요즘 병원으로 출근도장 찍고 있답니다. 더워서 한동안 걷지 않다가 걸으니 너무 상쾌하고 좋아요. 아파트 장날이라 오이와 미역죽이 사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걷고 들어왔더니 더워서 얼음에 애사비 타서 한 잔 마실 거예요. 잠시 숨 좀 돌리려고 앉아서 책을 펼쳤어요. 어쩌다가 읽는 책이 아닌 매일매일 책을 펼쳐 습관처럼 책을 읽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일이 많지 않아서 느지막이 업무 시작했어요. 아, 그리고 수입이 오르면 공단에서 바로 연금이나 보험료 올리던데 왜 수입이 줄면 아무 소식이 없을까요? 작년 대비 수입이 줄어 직접 서류 준비해서 신청했네요. 택배도 포장해서 내놓고 점심 준비하려고요.
남편이 늦게 출근하는 날이라 함께 점심을 먹었어요. 국물은 시장에서 족발 살 때 넣어주신 순댓국인데 야무지게 버리지 않고 다 먹었어요. 학교 후 가방만 바꿔매고 학원 가는 딸. 초딩이 되니 엘리베이터도 혼자 타고 기특하고 신기할 따름입니다. 둘째도 하원시켜서 킥보드 타러 나왔어요. 지금은 언니 학원버스 기다리는 중이에요.
잘 하면 엄마가 미워줘.
이제 아이들 모두 마치고 돌아왔으니 저녁 준비해야죠. 첫째는 문제집 풀고 둘째는 잠시 혼자 노는 동안에 후다닥 만들어 봅니다. 저녁 메뉴는 크림 파스타. 베이컨 대신에 집에 있는 소세지 넣고 우유 넣고 치즈 넣어 만들었어요. 양 조절 실패해서 저는 배 터져 죽을 뻔했네요. 오늘 아침은 계란찜에서 밥 조금 먹이고 후식으로 참외 먹이려고요. 참 소박한 아침상이네요. 날씨가 좋으니 무조건 걸으려고 해요. 추워지면 또 걷기 힘드니 열심히 걸어야죠. 햇살은 따뜻하고 바람은 선선하니 너무 좋아요. 어머, 이게 누구야? 귀여운 토끼를 만나고 나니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토끼야, 고마워. 걷고 들어왔더니 아이스가 땡기네요. 지금은 정리해버린 선풍기 앞에 앉았어요. 커피가 꿀맛이네요. 이제 일할 시간.
우리는 돈을 알려고 하지 않았고 돈에 대해 제대로 배워볼 기회가 없이 성장하고 어쩌다 어른이 되었다. 돈이 많은 사람은 더 빠르게 돈이 불어나고 돈이 적은 사람은 구조에 종속되어 있던 돈마저 뺏기고 빠져나가 점점 더 가난해진다는 것. 돈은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찾아간다는 말을 믿고 나는 돈을 만나기 위해 절약과 재테크를 통해 위로 올라갈 것이다. 투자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자. 돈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부가 반드시 따라올 것이다. 포장한 택배 내놓고 남편과 점심 먹으려고요. 생라면을 먹고 남은 수프를 모아둔 게 있어서 라면 수프로 간단히 수제비 끓이려고요. 반죽도 여름에 캠핑장에서 먹고 남긴 것을 냉동해 둔 게 있어서 미리 해동해 두었어요. 아이들이 먹다 남긴 계란찜까지 넣었어요. 잡탕이지만 라면 수프로 맛 보장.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은 맛있다며 더 달라 하네요. 밥 먹고 잊지 않고 애사비 한 잔. 꾸준히 먹고 있긴 한데 변화는 잘 모르겠어요. 중간중간 아이들 픽업, 공부 봐주고 나니 벌써 저녁 시간이네요. 야채 짜투리로 볶음밥 할 거예요. 양파, 당근, 파 썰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소세지도 털어버려요. 볶음밥만 하기 좀 아쉬워서 냉동실에 있던 멕시카나 닭강정. 이거 핫딜이면 꼭 사세요. 피크닉 갈 때도 살짝 데워 도시락통에 담아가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볶음밥은 무조건 파기름부터 내주기. 남편은 점심에 남은 수제비도 한 그릇 데워주고 차린 건 없지만 또 맛있는 저녁 식사였어요. 열심히 짠테크만 하는 소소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한 소비하면서 부자 되세요.